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오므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신랑 되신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 깨어있어 믿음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혼인예식에 가보면 신랑이 신부를, 신부가 신랑을 기뻐하고 사랑하는 것을 하객들이 고스란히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신랑이 오시는 것을 맞이하기 위해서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가를 열 처녀의 비유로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등잔에 기름을 준비합니다. 어리석은 처녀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신랑이 오는 때가 늦어지자 모두 다 피곤하여 잠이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마침내 신랑이 왔을 때 슬기로운 처녀들은 기름을 준비한 등잔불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가지만 어리석은 처녀들은 그제서 기름을 나누어 달라고 슬기로운 처녀들에게 부탁을 하지만 자기들 쓰기에도 부족하다며 거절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슬기로운 처녀들이 준비한 그 기름은 그들이 준비할 때 피곤하고 또 그들도 준비할 때 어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슬기로운 처녀들은 준비를 했습니다. 슬기로운 처녀들이나 어리석은 처녀들이나 피곤하여 신랑이 늦게 오니까 다 잠에 빠졌습니다. 아마 어리석은 처녀들은 불안해하며 잠을 잤겠지만 슬기로운 처녀들은 아무 염려 없이 오히려 단잠을 잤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슬기로운 처녀들이 밤중에 신랑이 오는 것이 늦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슬기로운 처녀들이라고 해서 밤중에 깨는 연습을 따로 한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슬기로운 처녀들은 기름을 준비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여기에서의 기름은 믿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가족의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아야 할 것이며, 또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리는 슬기로운 처녀의 모습처럼 준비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노아는 주님의 명령을 따라 백이십 년간 방주를 준비하게 됩니다. 십 년, 이십 년도 아니고 백이십 년간을 준비할 수 있는 것, 그것은 매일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그 말씀을 받지 않으면 불가능한 것이죠. 오늘 우리가 깨어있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말씀을 내가 늘 아는 것으로 생각하지 않고 새로운 말씀으로 새 마음으로 그 말씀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깨어있는 슬기로운 처녀의 모습으로 주님의 명령을 따르게 되어지고 주님을 맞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것은 염려하지 않고 주님의 말씀 그대로를 따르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달란트에 비유해서 보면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사람들은 충성을 다해서 이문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한 달란트 받은 자에게 주님이 그 받은 것을 청산할 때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주인은 굳은 사람이라 뿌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 알고 내가 두려워하여 한 달란트를 땅에 묻었다가 고스란히 가져왔다. 이렇게 대답을 할 때 주님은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 책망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잃어버릴까 염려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매일을 허락하시는 주님, 우리가 준비하고 주님을 맞이하고 또 주님께서 더 큰 것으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심을 믿고 준비하는 자에게 주님께서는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사람들처럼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말씀하시며 설사 그가 실패하는 한이 있더라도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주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슬기로운 처녀들처럼 기름을 준비하는 일에 두려움이 없이 염려함이 없이 잘 준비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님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작은 일에 작다 하지 않고 충성을 다하는 것이 바로 깨어있어 주님을 맞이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의 모습이라는 사실입니다.
마지막 날에 인자가 영광 중에 오시, 오셔서 모든 민족을 불러 보좌에 앉으시고 그들을 심판하시는 모습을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행한 일에 따라서 양과 염소로 나뉘어지게 되는데 그 기준이 무엇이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들이 어려울 때 마실 것을 주고 배고플 때 먹을 것을 주고 그들을 돌보느냐 그렇지 않았느냐 라고 하는 것으로 주님께서는 그들의 행위를 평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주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은 것, 즉 주님의 말씀하신 것을 작다 여기지 않고 행한 자들에게 주님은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하셨지만 그렇지 않고 그것을 경홀히 여긴 자들에게는 악하고 게으른 종아 하시면서 그들을 염소라고 말하고 그들을 바깥 어두운 데 슬피 울며 이를 갈음이 있도록 내어 쫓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오늘 우리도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기름을 준비하여 등잔에 불을 켜고 신랑을 맞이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노아가 한 것처럼 믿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늘 새롭게 오늘도 새로운 은혜를 주시는 주님, 우리가 새 마음을 가지고 이 사명을 감당하겠노라 다짐하면서 깨어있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섯 달란트 맡긴 종들의 비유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내가 이 일을 행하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있어서 또는 이 일을 행할 수 있을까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최선을 다해서 주님께 맡기며 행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양과 염소를 나눈 기준처럼 지극히 작은 것 하나에도 최선을 다하기를 원하시는 주님, 주님의 명령을 결코 작다 여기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충성을 다해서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성령께서 동행하시는 가운데에 기름을 잘 준비하고 신랑 되신 주님이 어느 때에 오든지 주님을 맞는 은혜가 우리 모두의 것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귀하고 복된 새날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어려운 가운데 삶을 살아가면서도 오늘 슬기로운 처녀들에 대한 비유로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삶이 고단하고 힘들고 때로는 녹록하지 않는 그러한 어려운 순간을 맞이할 때도 오늘 다섯 처녀와 같이 기름을 잘 준비하여 하나님 언제 우리 신랑 되신 주님이 오시든지 믿음으로 맞이하고 또 두려워하지 않고 지극히 작은 것에도 우리가 최선을 다함으로 잘했다, 충성된 종아 칭찬받는 그러한 은혜의 삶이 우리 모두의 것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성령과 늘 동행하는 기쁨이 매일 매순간 우리에게 충만하게 하시고 또 주님과 더불어 주님 오시는 그날 믿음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그 은혜와 기쁨과 영광이 우리 모두의 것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늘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